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송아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자, 오늘은 어, 옛날 생각도 나고 그 첫 번째 우리가 비닐하우스에서 한 그 라면 열다섯 봉 먹은 그 자리입니다. 아, 초심으로다가 또 돌아가고 옛날 생각도 나고, 오늘은 여기에서 그 돼지고기를 맛있게 구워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구워!
놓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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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아.
나는 뭐 한다나?
침 흘리고 있어.
나는 말해야 되나?
침 흘리고 있어.
돼지고기는 앞다리살을 구워서 먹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입니다. 그 어떠한 고기를 해도 이 앞다리 고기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이 숯불에는. 어, 한번 오늘 드셔보시면 또 앞으로 또 앞다리살 무지연장이 또 나갈 것입니다.
고기 좋다.
고기 뭐 끝내준다. 더 이상 뭐 소금 뿌려줘야지 셰프가. 너 너무 그렇게 한다. 이렇게 뿌려야지. 이렇게 이렇게.
예.
그래. 제대로 뿌렸어. 근데 여기서 흘러서 이렇게 내가.
조금 더 있어야 할 것 같아. 야, 떨어진다, 떨어져, 떨어져.
야,
이야, 침 넘어간다.
다 익은 것 같아.
이거는 썰으면 피기 나와.
그리고 가지고 이것도 구워요.
아, 영.
아, 우리 가스실 들어왔어, 지금.
괜찮아, 괜찮아.
나가면, 나가면 해야 해요.
아, 이쪽으로 와.
음, 내게 썰으면 더 나와 보고 있었네. 그럼 썰어.
그때 하나만.
이거
그러니까.
음.
와.
여기 좀 잘라줘.
어? 고기를 여기다 또 부숴야겠네.
봐봐.
금방 구우면 안 될까?
빼, 빼, 빼.
어.
빨간 김치네.
다 익었어. 내가 먹을 게 아닌 거 내버려. 먹지 마. 버려.
놔.
왜, 왜, 왜?
놔, 놔.
어, 오케이. 저기서 익혀갖고 올라왔습니다. 자, 먹겠습니다. 자, 이게 쌈을, 쌀, 쌈을 잘 먹으라고. 뭐냐, 이게 호박도 있나?
호박.
이거 뭐, 강된장이야?
아니, 호박잎이 아닌데?
그뭐
이건 다른 건데?
고추 청양이잖아. 청양 하나 넣고.
음.
응? 마늘도 있네? 오.
어? 계기도 있네? 고추 좀 넣고.
마늘 세 개 넣고.
게장이라고. 나도 마늘 하나 먹었다. 마늘 좋아하는데 세 개를 먹냐. 맞는데 호박? 호박잎이야. 이건 김치에 밥을 넣었어요. 거기다 강된장을 한 움큼 해서. 아따, 고맙네 동생이. 자, 우리 그 대한민국을, 대한민국의 건강과 앞날을 위하여 건배.
기가 막히는구만. 아, 내일이 오늘 같은 맘 같아라.
응? 딱이네.
고기를 나를 안 익은 놈을 주라. 안 익은 놈이 좋, 좋을 것 같아, 나는. 너는 많이 익은 놈 먹어. 이게 배추김치에 밥을 싸가지고 간된장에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싸서 거기에 이 고기 한 점을 딱 넣으니까 금상첨화네. 금상첨화.
김치다 이렇게 밥을 쌌습니다. 자.
나 이 고기 진짜 큼직하네. 한 잔 더 먹어야지.
형수형, 딸이 김치밥 한번 먹고 싶대야.
어? 한번 먹을까? 이리 와. <laughs> 김치, 밥, 고기는 안 먹어?
다 컸어, 송아.
홍화는 저거를 더 좋아해요. 김치를. 고기보다.
어, 그만 먹어.
신김치를 좋아해.
음. 맛있네, 이거.
응.
진짜 별미다.
음.
이렇게 먹은 게.
김치하고 밥 먹는 맛이 아니야. 근데 고기 맛은 더할 나위 없이 맛있어.
아, 저, 아.
딱 먹으면 되는가 뭐?
음. 진짜 밥 먹는 맛이 아니야. 좀 특이한 맛. 고기에 소주는 말아랭도 아시죠? 아,
이쁘게 잘 쌌다.
독특하게 맛있어.
엄청 이쁜 사람이 쌌구만, 보니까. 만두 이쁘게 빚으면 이쁘다고 하잖아.
아,
왜 형도 한 잔 줘?
그만 먹어. 아,
아니, 근데 이거 호박잎을 어디서 갖고 온 거야? 이게 호박잎 맞지?
맞아.
음.
아니, 이렇게 벌써 호박잎이.
하우스, 하우스.
호박잎에다 돼지고기는 안 싸 먹어봤거든? <clears throat> 근데 한번 싸 먹어봐야겠어. 겁나 맛있어. 나 이거 꽉 잡아라. 잘못하면 기절하려나 보는데 너무 맛있어. 호박잎. 호박잎에는 고기 안 싸먹는 걸로 할게요. 없었던 걸로 합시다, 이거. 고기 맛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, 호박잎 때문에.
마늘종.
응? 마늘종도 있었네.
음.
자, 저 콜라 한 잔만 주면 안 될까?
아, 요즘에 나온 마늘종.
고마워.
이거 청양고추도 많이 매워졌어.
우와. 와, 콜라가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말하네. 진짜 맛있네, 콜라. 아,
송아 먹을 거야, 밥? 잘 먹네. 응, 마지막. 자.
맛이 특별해.
아니, 어디 갈 때도 싸갖고 다닐만 하겠어.
진짜 목도 안 맺히고 깔끔하잖아.
음.
오늘 이 비닐하우스 안에서 이 비 오는 소리와 함께 그 고기를 구워서 이렇게 그 김치에 싼 밥과 강된장 그리고 여러 가지 야채들과 이렇게 먹어봤는데요. 아, 변함없이 맛있습니다. 오늘은 동생들과 더할 나위 없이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부자 되십시오.
항상 건강하세요.
사랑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